매년 여름 음악 팬들의 열광을 불러일으키는 국내 대표 락 페스티벌 펜타포트 락 페스티벌이 KB국민카드 스타샵과 함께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과연 어떤 이벤트일지 지금 바로 일 분 요약해드립니다. 우선 스타샵은 KB국민카드 고객이라면 누구나 제휴 가맹점에서 할인이나 포인트 적립을 받을 수 있는 케이비 국민카드의 대표적인 제휴 가맹점입니다. 할인 가맹점에서는 일만 원 이상 결제 시 최대 이십 퍼센트 할인, 적립 가맹점에서는 최대 이 퍼센트까지 포인트리 적립이 가능하고 적립된 포인트는 일 포인트부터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어요. 가까운 스타샵 가맹점은 KBPay 앱 내 스타샵 가맹점 찾기에서 노선별, 지역별로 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올 여름 팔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인천 송도 달빛 축제공원에서 펜타포트 락 페스티벌 이공이오가 열립니다. 올해 라인업은 그야말로 레전드급인데요. 펜타포트의 메인 무대인 KB 국민카드 스테이지에서 펼쳐지는 브릿팝의 전설 펄프의 무대와 구 년 만에 돌아오는 그래미 팔관왕의 백의 무대, 일본 록감성의 대표주자 아시안 쿵푸 제너레이션의 무대까지, 이 외에도 전 세계를 무대로 활약하는 아티스트들이 펜타포트의 무대를 뜨겁게 채울 예정입니다. 열정 넘치는 뜨거운 무대에 지치지 않을까 걱정이시라고요? 그런 고민은 No! KB국민카드 스타샵 라운지에서 더위도 식히고 다양한 현장 이벤트도 꼭 즐겨보세요. KB스타샵 with 인천 펜타포트 락 페스티벌 이공이오 KBPay 앱에서 특별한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는데요. KBPay 쇼핑 전용 혜택으로 티켓 가격이 무려 십오 퍼센트 할인됩니다. 티켓은 삼 일권, 이 일권, 일 일권으로 구분해서 구매할 수 있는데요. 일 인당 일 회 일 매만 구매 가능하고 최대 네 장까지 반복 구매할 수 있답니다. 예매 수수료는 티켓당 이천 원으로 예매 취소 시 수수료 포함 전액 환불됩니다. 해당 이벤트는 한정 수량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조기 마감될 수 있으니 펜타포트를 가는 분들은 서둘러 구매해 주시고요. 자세한 환불 취소 조건은 예매 페이지에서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여름을 락으로 불태우고 싶다면 지금 바로 펜타포트를 검색해보세요. 저는 KB국민카드 쿠키즈 권혜원이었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